혹시 지금 당신 몸속에 보이지 않는 불이 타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냄새도 연기도 없지만 이 불꽃이 당신의 수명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이 불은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암, 치매, 당뇨병 이 모든 질병의 가장 뿌리 깊은 원인이 이 만성염증이라는 의학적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조용한 불길을 끄지 않으면 당신의 건강시계는 빠르게 거꾸로 돌아갑니다. 단 삼 분만 집중하세요. 당신의 몸을 망치는 이 조용한 살인자를 영원히 끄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만성염증, 이름은 익숙하지만 그 정체는 일반적인 염증과는 다릅니다. 다쳤을 때 붓고 빨갛게 열이 나는 급성 염증은 몸을 보호하는 정상적인 방어작용입니다. 하지만 만성염증은 수개월, 수년에 걸쳐 아주 낮은 강도로 지속되는 염증 반응입니다. 통증이 없어서 알아차리기 어렵죠. 마치 물에 젖어 서서히 썩어가는 나무처럼 우리의 세포와 디엔에이를 조금씩 손상시키면서 노화를 가속화하고 질병을 만들어냅니다. 최근 연구들은 이 만성염증을 잡는 것이 단순한 건강 유지를 넘어 노화를 멈추는 열쇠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몸을 젊고 활기차게 되돌릴 수 있는 방법, 정말 간절하지 않으신가요? 잠시 후 당신의 식탁에서 만성염증을 끄는 황금 재료 세 가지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오 분 습관을 공개합니다. 그렇다면 이 불은 왜 꺼지지 않고 계속 타오르는 걸까요? 원인은 바로 우리의 일상에 있습니다. 밤낮 없이 이어지는 과도한 스트레스, 늦은 밥 먹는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 불규칙하고 부족한 수면 습관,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앉아있는 생활방식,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몸속 방화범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거나 온몸이 찌뿌둥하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무거운 기분을 자주 느끼시나요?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현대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만성 염증으로 인한 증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공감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한 식단을 챙기기란 쉽지 않다는 것을요. 하지만 이 상태를 방치하면 피로를 넘어 우리 몸의 혈관과 장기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게 됩니다. 이대로 두면 언젠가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 중 하나가 기능을 멈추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사실을 알았으니 방관자가 아닌 내 몸을 지키는 소방관이 되어야 합니다. 희망적인 소식은 이 만성 염증은 우리가 노력하는 만큼 충분히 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을 끄는 황금 습관 딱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소방관 식단을 실천하세요. 만성 염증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채소와 과일, 그리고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갑니다. 오늘부터 식탁에 브로콜리, 블루베리, 올리브 오일을 추가하세요. 둘째, 하루 삼십 분의 움직임이 기적을 만듭니다. 고강도 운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은 우리 몸속의 면역세포를 깨워 염증 청소부 역할을 하게 합니다. 운동은 가장 강력한 천연 항염제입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으로 회복 시간을 주세요. 수면은 뇌와 몸이 스스로 염증을 청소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일곱 시에서 여덟 시간의 깊은 잠은 염증 반응을 낮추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을 오늘부터 실천한다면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더 이상 만성 피로에 시달리지 않고 활력이 넘치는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뱃살이 줄어들고 피부가 맑아지며 수많은 질병으로부터 내 몸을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방패를 갖게 됩니다. 당신의 삶이 훨씬 더 가볍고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서 꺼지지 않던 몸속 불을 잠재우고 새로운 건강을 누리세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